새벽기도로 나오신 모든 샘물 성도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함께 샘물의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아멘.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천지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거룩하고 아름다우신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하오니 주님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교회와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아멘. 지금도 말씀하시는 하나님, 샘물의 주의 말씀이 흥왕하여 다스리시고 주일 예배 가운데 말씀의 은혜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성도들이 작은 목자 훈련에 힘써 참여하여 말씀으로 삶이 변화되는 거룩한 경험을 하게 하옵소서. 목장과 브이아이피를 위해 기도합니다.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아멘. 추수할 일꾼을 부르시는 주님, 샘물의 목장이 함께 모여 예수 행복을 경험하고 예수 사랑을 나누는 목장이 되게 하옵소서. 목장마다 한 목장 한 영혼 세례주기에 동참하여 브이아이피를 품고 기도하게 하시고 사람을 남기는 샘물이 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아멘. 우리의 힘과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 자녀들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혼탁한 세상에서 주님의 말씀대로 믿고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세대가 되게 하옵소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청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성도들의 건강과 형편을 보살펴 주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기뻐함으로 승리하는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나라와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아멘. 열방을 구원하시는 하나님, 샘물의 성도들이 가는 선교사, 보는, 보내는 선교사로 구원해 하나님을 증거하는 선교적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나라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게 하시고 갈라진 이 나라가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시며 나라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과 도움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영광의 주님입니다. 우리가 몰랐던 주님을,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될 때 그것이 새롭게 은혜로 다가올 때가 있죠. 우리를 향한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제자들이 새로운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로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주님께서 변화하신 그 모습을 보게 된 것이죠. 이 영광스러운 주님의 모습을 보며 제자들은 큰 은혜와 기쁨을 누리게 되는데요. 영광의 주님을 보게 된 것이 다른 세상의 어떤 일과도, 일과도 바꿀 수 없는 큰 은혜의 사건이 되었습니다. 영광의 주님, 우리가 그 모습을 알아갈 때에 우리 삶 역시도 주님께서 은혜를 주시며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동력이 되게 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영광스러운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영광스러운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첫 번째 모습은 영광의 하나님이라, 영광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가 보통 예수님의 이미지를 떠올리며 광야를 다니시고 또 사랑을 베푸시는 주님, 또 자비롭고 겸손, 겸손하신 왕, 어, 부드럽고 또한 한편으로는 어, 남루하는 그런 모습을 떠올리는 경우가 많죠. 어, 그러나 변화산 사건으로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원래의 모습은 영광스럽고 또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주님의 옷이 해와 같이 빛나며 또 그 옷이 정말 눈에 부시게 희어졌다라고 합니다. 형체를 가진 피조물, 피조물이라면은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영광과 순결의 모습을 나타내게 되신 거죠. 심지어 이 모습을 보면, 오 절을 보면요, 늘 옆에서 있으면서 또 가장 가까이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봐왔던 이 제자들이 두려워 떨며 또 경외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능력이 충만하시며 그 어떤 것보다 영광스러운 하나님이 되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계시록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게 되면서 예수님의 능력과 영광을 확인하게 되는데요. 어, 계시록 말씀을 보면은 이 이십사 장로, 즉 성도들을 대표하는 모든 이가 자신의 영광의 상징인 그 면류관을 내려놓으면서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세상을 영원히 다스리실 것이라는 그런 재림의 사건을 바라보며 예수님의 영광과 능력을 바라보게 되죠. 그러나 때론 성도된 우리는 이 예수님의 모습 가운데 내가 좋아하는 모습만 이렇게 보려고 하는 경향이 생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주님의 사랑의 모습, 또 포용해 주시는 모습, 거기에만 집중해서 보게 되다 보면은 지나치게 편해지는 것, 편해지게 되는 것 같고요. 또 기도와 간구를 하더라도 나의 생각과 욕심만을 이야기하게 되는 고집스러운 모습들이 발견되어지게 됩니다. 늘 같이 편하게 예수님과 동행했던 제자들이 이 변화산 영광스럽게 변화된 주님의 모습을 보고 그 앞에 엎드리고 경외의 마음을 가졌던 것처럼 우리 삶 가운데서도 늘 동행해 주시는 주님이 영광의 하나님이 되신다라면은 우리 역시도 경외의 마음을 가지고 찬양하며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와 늘 함께 하시고 나의 가운데에 찾아오셔서 동행해 주시는 영광의 예수님을 바라보며 일상 속에서도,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그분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영광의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두 번째는 역사의 주관자 되십니다. 역사의 주관자. 우리가 찬양의 가사로도 자주 고백하는 내용인데요. 주님께서는 세상의 시작과 끝, 즉 모든 역사를 주관하는 분이 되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성경도 많은 내용이 있지만 예수님이라는 하나의 주제로 이 이야기들을 이어져 이어갑니다.
성경의 시작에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과 함께 이 세상 모든 피조 세계를 만들어 주시고, 또 마지막 장 계시록의 내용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시며 그 내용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 세상의 시작과 끝, 모든 인간의 역사가 주님 손에 달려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사건에서도 예수님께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하신 후에 이제 모세와 엘리야와 이렇게 대화하는 모습이 비춰지는데요. 우리 삼 절 말씀 우리 함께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이 구약 역사에서 가장 대표적인 인물인 율법의 모세, 또 선지자 엘리야와 함께 대화하시면서 오래전부터 약속되었던 그 구원자가 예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구약 역사 전체, 그 역사 전체에서 기다려온 주인공이 예수님이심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주님께서는 세상의 역사 가운데에 시작과 끝, 그리고 모든 것을 완성시키는 주관자가 되십니다. 우리의 주관자는 예수님께서 되시지만 살아가는 세상은 역사의 주관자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과학에 따라 또 땅을 보면서 또 화석들을 보면서 세상을 구분짓기도 하고요. 또 우리가 사용하는 기술에 따라서 역사와 시대를 구분짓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없이도 세상이 운영되고 또 역사는 흘러가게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말씀은 세상을 운영하시고 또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역사, 우리가 앞으로 걸어갈 역사를 다스리시며 결국 완성시킬 분이 예수님이심을 되짚어 말씀을 해주는 겁니다. 어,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다. 어, 많은 역사가들이 저술하며 이것이 변하지 않은 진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승자의 마음에 따라서 이 역사의 내용이 이렇게도 바뀌기도 하고 또 저렇게 바뀌기도 하기 때문에 어, 이런 말이 나온 것입니다. 어, 승리자의 내용으로만 기록된다, 이 말이 우리에게 듣기로는 한편으로 어, 불합리한 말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한편으로 우리 신앙인이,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에게 힘을 불어넣어주는 문장이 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세상의 승리자는 이 예수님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우리가 그래왔듯이 앞으로 흘러갈 역사들도 주님께서 계획하시는 대로 흘러가게 되는 것이지요. 성경의 역사, 더 넘어서 우리의 역사를 완성시키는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함께 품고 기도하면 좋겠는 것은요, 하나님 없이도 세상을 흘러간다 말하는 이 세상 가운데서 역사의 주관자 되신 주님을 온전히 의지할 수 있도록 구하시길 바랍니다. 또 점점 혼탁해져가는 세상 속에서 사람들이 다른 의지의 대상이 아닌 주님을 찾고 발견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광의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첫 번째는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영광의 하나님이 되시고 역사를 완성하는 주관자 되십니다. 영광스러운 주님 그 마지막의 모습은 소망의 주님이 되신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제자들이 영광스럽게 변화된 주님의 모습을 보고 초막이어도 좋으니 이 순간을 누리며 영원히 살고 싶다라는 고백을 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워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소, 여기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이 제자들이 만나게 되고 또 실제로 주님의 그 영광을 은혜로서 누리게 되니까 그 기쁨이 너무 좋은 것이죠. 그래서 그 기쁨을 영원히 누리길 원해 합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주님이 누구이신지 알게 되고 또 깊게 만나게 되는 은혜는 그 무엇도 바꿀 수 없는 기쁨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됩니다. 제가 임팩틴 사역을 하게 하다 보면은 어, 아이들에게 어떤 시간이 가장 기대가 되는지 이렇게 어, 물어보게 됩니다. 어, 단기 봉사에서부터 시작되어서 또 친구들과 함께 어, 제주도로 떠나게 되는 비전 트립 등 어, 청소년들이 누릴 수 있는 어, 여러 액티브, 액티브한 사역들이 있는데요. 어, 근데 그 중에서 이 친구들, 이 청소년 친구들이 가장 기대되는 시간이 수련회 시간이 가장 기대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수련회가 기다려지는 이유가 뭐 친구들과 깊게 교제하는 시간이 있어서 어, 그런 이유도 있는데요. 어, 조사한 거를 제가 읽어보면요, 대다수의 친구들이 뜨겁게 찬양하고 또 예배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깊게 만나는 자리가 너무 자신이 좋아서 일 년 시간 중 수련회가 가장 기다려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신앙에 성장하기 시작하는 아이들도 본능적으로 알, 아는 것이죠. 주님을 만나게 되는 은혜는, 영광스러운 주님을 만나게 되는 그 시간은 어떤 걸로도 바꿀 수 없는 귀한 시간이 된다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저도 어렸을 때 어 이제 수련회 시간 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를 하고 나면은 어 수련회장 올 때는 그런 마음이 전혀 없었는데요. 이상하게도 수련회를 나갈 때는 어 이 수련회를 하루 더 하고 싶다, 어 이박 삼 일의 시간이 어 너무 짧다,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영광의 주님, 어, 내 삶 가운데에 은혜를 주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는 그 시간이 끝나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주님을 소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주님께서는 우리가 바래야 되는 소망의 대상이 되십니다.
많이 부르며 고백하는 찬양, 찬송가 중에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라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이 찬양의 가사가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이 세상 즐거움 다 버려도, 이 세상 자랑을 다 버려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있다면은 그 영광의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광의 주님 되시는 그 주님을 소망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 삶 가운데 주님을 만나며 찬양하는 기쁨이 가득한 삶이 될 수 있도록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될 때에 그 기쁨을 소망하여 영원하기를 바라는 이 제자들의 모습과 같이 바꿀 수 없는 은혜와 기쁨으로 가득 넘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신 말씀, 영광의 주님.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영광의 은혜를 선물로 주십니다. 영광의 하나님의 대신, 하나님 대신 주님을 경외하고 찬양하며 또 다스리시고 운행하시는 역사의 주관자 주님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혼란스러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가운데서도 주관자 대신 이 모든 역사를 완성하시는 역사의 주관자 주님을 의지하며 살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영광과 은혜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는 주님을 소망, 소망하며 살게 됩니다. 바라기는 오늘을 살아가며 영광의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이 세상 가운데서도 영광의 주님, 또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기쁨을 누리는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소망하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우리 이렇게 함께 기도하신 후에 어, 내일부터 내일 임팩틴과 청년 연합해서 어노인팅 찬양 집회를 하게 됩니다. 이 집회를 통해 뜨겁게 주님을 찬양하는 시간, 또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집회의 시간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함께 기도하신 후에 우리 각자의 기, 개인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